네, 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이번에 해볼 작업은 전동공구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카본 브러쉬가 뭐냐? 카본브러쉬, 전동공구, 모터를 쓰는 전동공구에는 카본 브러쉬가 다 들어가요. 모터에는 카본 브러쉬가 다 들어갑니다. 교체형으로 들어가는 모터가 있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터가 있어요. 옛날에 쓰던 모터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거든요, 카본 브러쉬가. 그래서 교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런 현장용, 산업용 전동공구는 카본 브러쉬가 교체형이에요. 자, 요런 거. 요렇게 연필심, 연필심 뭔지 알죠? 흑연으로 된 연필심. 연필심 같은 게 요렇게 네모나게 요렇게 돼 있는 거. 요게 카본 브러쉬라고 해요. 요게 모터 정류자 양쪽으로 탁 접촉을 해가지고 모터를 돌려주는 거예요. 전기를 통하게 만들어가지고 모터를 돌려주는 거예요. 요거는 소모품이거든요. 카본 브러쉬가 다 소모가 되면 전기가 안 가겠죠. 다 닳았으니까. 요렇게 계속 접촉이 돼줘야 되는데 접촉이 안 되고 살짝 떠 있는 거예요. 살짝 떠 있으면 전기가 흐르지가 않겠죠. 그래서 나는 멀쩡하게 잘 썼어요, 기계를. 근데 어느 날 아니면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게 뭐 충격을 먹거나 떨어뜨리거나 그런 것도 없는데 갑자기 작동을 안 해요. 멀쩡하게 쓰다 갑자기 작동을 안 해. 그러면 요 카본 브러쉬가 소모가 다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요거는 카본 브러쉬는 위치는 모터부 쪽에 있어요. 모터가 있는 그 몸체, 그 주변에 보면 카본 브러쉬가 들어가는데 구조는 굉장히 다, 당, 에, 죄송합니다. 구조는 굉장히 단순한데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카본브러쉬 교체하실 때는 뭐 그냥 보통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때로는 기계에 따라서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계양 kh fifty h라는 함마드릴이에요. 파괘함마. 이제 시멘트를 깰 때 쓰는, 깨부실 때 쓰는 파괴함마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려면 십자 드라이버랑 일자 드라이버랑 두 가지가 필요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모터가 자리하는 부분이거든요. 얘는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커버를 드러내야 카본 브러쉬를 교체할 수가 있거든요.
자, 볼트 두 개만 풀르면 이렇게 커버가 분리가 돼요. 커버를 따냈더니, 자, 시커먼 단추 같은 게 있어요. 반대쪽도 이렇게 시커먼 단추 같은 게 양쪽으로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를 열어주시면 돼요. 단추가 카본브러쉬 뚜껑이에요. 자, 이번에 일자 드라이버 쓰시는 거예요. 자, 뚜껑을 빼내시면 요렇게 카본 브러쉬가 쏙 빠져나와요. 자, 카본 브러쉬가 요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쏙 빠져나오죠. 자, 요 정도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한참 더 쓸 수 있어요. 자, 새 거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얼마 차이 안 나죠? 요거는 한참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단추 같이 생긴 거, 단추를 일자 드라이버로 풀로만 주면 카본 브러쉬가 쏙 빠져나와요. 자, 카본 브러쉬가 들어가는 자리를 보면은 직사각형으로 뚫려 있어요. 그 직사각형 자리에 얘가 쏙 들어가고, 요 뚜껑에 보시면 날개 같은 거 있죠? 날개가 거기에 딱 밀착이 돼야 돼요. 그냥 무조건 집어넣고 뚜껑 닫는 게 아니라 날개가 밀착이 되게끔 잘 끼워주시면 되세요. 카본 브러쉬에 스프링이 달려 있어가지고 밀착을 시켜놔도 자꾸 튀어 올라와요. 빠지려고 해요. 드라이버로 살짝 눌러주세요. 튀어나오지 않게 살짝 눌러주시고, 요 단추, 단추캡 씌우시고, 자, 요거 단추캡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꽉 조이시면 깨져요. 그러니까 풀리지 않을 정도만 그냥 지그시 지그시 조여주시면 되세요. 자, 양쪽으로 요렇게만 작업해 주시면 카본브러쉬 교체는 끝이에요. 카본브러쉬 교체하고서 작동을 했는데 작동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카본 브러쉬가 아니라 뭐 모터 쪽이든 아니면 요런 전선 쪽이든 다른 부분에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제 원인을 이렇게 내가 확인해보기 쉬운 부분부터 하나하나 차츰차츰 따라가다 보면 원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카본브러쉬 교체했으면 다시 카바를 씌워주시고요. 카바가 있는 이유는 얘는 진동이 있는 제품이에요. 콘크리트를 망치질하면서 때려주잖아요. 진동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쓰시다 보면은 볼트가 풀려요. 그러니까 아까 그 단추캡이죠. 단추캡이 풀리거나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커버가 돼 있어요. 단추캡이 이탈되지 않도록 또는 단추캡이 파손되지 않도록 이렇게 커버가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카본브러쉬 교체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카본 브러쉬는 정말 누구나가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요게 그라인더든 원형톱이든 이런 함마드릴이든 뭐 그 어떤 전동 공구든 간에 카본브러쉬 교체는 다 비슷해요. 달려있는 위치만 조금 다를 뿐이지 다 원리는 비슷합니다. 자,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 정도 가지고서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기 위해서 수리점에 맡기기에는 조금 돈이 아깝죠? 웬만해서는 다 공임을 받아요. 다 서비스로 해줄 수도 있지만 단골이 아니고서는 공임비를 다 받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직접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밌는 작업을 컨텐츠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